취미가 그 다음 일을 결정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. 그 다음에 이 취미가 어디에도 영향을 미치냐면 창의력에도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쳐요. 제가 돈 받고 하는 일은 그냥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일을 줄일까만 고민하는데 내가 좋아해서 하는 일들은 창의력을 발휘해가지고 남들이 하지 못했던 일들도 많이 가능하게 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했잖아요. 저는 커피를 하는데 커피 중에서도 가장 공부해보니까 저의 호기심을 딱 맞다 있던 거는 이 맛 관련돼 가지고요. 이 커피 맛이 알고 보면 향인데 향이 복잡하잖아요. 어렵고. 이 향을 분석하다 보니까 생두, 원재료에 있다. 요리하는 사람들 다 재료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 생두에 있더라고요. 근데 다른 음식과 다르게 커피는 좀 더 복잡해요. 왜냐하면 거의 향이기 때문에. 어찌됐든 여기에 집중하게 됨으로써 다른 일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관련된 여러 일들, 그다음에 산지도 가본다거나, 그다음에 생두 거래소라고 이름을 만들어서 국내에서 거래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일들도 해보기도 했고, 어찌됐든 취미를 깊숙이 하면은 창의력이 돋아서 새로운 남들이 가지 않았던 직업을 창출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